언어와 감각적 진실의 한계. 인간은 언어를 통해 세계를 인식하고 구성한다. 언어는 단순한 추상적 개념이나 논리의 산물이 아니다. 모든 사고와 언어는 신체적 경험을 통로로 의미화되며, 우리는 이를 표현하고 타인과 나누면서 경험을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한다. 그러나 언어는 본질적으로 불완전하다. 미세한 감각조차 정확히 전달하거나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치아와 잇몸 사이의 섬세한 감각, 피부를 스치는 바람, 특정 맛의 미묘한 느낌은 사람마다 다르게 인식되며 이를 표현하는 언어 구조도 상이하다. 이러한 긴장은 언어와 사실, 감각과 해석 사이의 한계를 드러낸다. 기독교적 관점에서 이러한 경험의 불완전성은 타락 이후 인간 존재의 구조적 한계를 보여준다. 소통이 혼동되며 인식과 언어는 왜곡되기 쉽다. 복잡한 디지털 정보와 가상현실 속에서 느끼는 고통이 실제와 다르듯 인간은 감각적 경험을 언어로 해석하지만 의미는 쉽게 흔들린다. 그럼에도 성령의 조명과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이 한계 속에서도 진리와 사실을 분별하도록 인도한다. 신체와 감각을 통한 경험은 단순한 생리적 현상이 아니라 신적 질서 안에서 의미와 교훈을 담는 통로가 된다. 성령의 조명 아래 인간은 경험을 신중히 해석하며 이를 진리와 지혜를 향한 학습과 소통의 도구로 삼는다. 불완전성을 겸허히 인정함으로써 인간은 실존적 실재적 사실을 인식하고 의미를 깨닫는다. 이것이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참된 삶이다. 결국 인간의 언어와 신체적 경험은 분리할 수 없는 통합적 과정이다. 미세한 감각과 그 해석을 통해 자신과 세계를 이해하며 신앙적 성찰과 철학적 탐구를 결합할 때 언어와 경험의 한계를 넘어 참된 역사적 사실과 인간 존재의 의미를 자각하게 된다. 이 사실의 정수는 예수님의 역사적 사실 인식과 부활이라는 초월적 실제 속에서 확인된다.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겸손히 인정하고 성령과 말씀 안에서 사실과 의미를 분별하며 삶을 살아야 한다. 이는 언어적 성찰을 넘어 영적 순례의 길이기도 하다. 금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다.